자, 그 다음에 이 backtick을요, 제가 무조건 쓰지 않아도 된다라고 했어요. 그쵸? 근데 자, 무조건 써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. 현재 이 A1이라는 건 뭐예요? 자, 제가 A1 쳐볼게요. 그 다음에 여기다가 show를 쳐볼게요. 자, 둘의 차이점은 뭐야? 얘는 키워드라는 거고 얘는 그게 아니다라는 거예요. 그쵸? 얘를 보고 키워드로 알 수 있는 거는 대문자로 자동으로 바뀌었잖아. 자, 그래서 <clears throat> 제가 데이터베이스를 하나 만들고 싶어. 자, 데이터 이건 안 적어도 돼요. 자, 데이터베이스를 하나 만들고 싶다. 자, 이름은 body로. 자, 그러면은 어떻게 해주면 돼요? create database 하고 body 하시면 돼요. 그냥. 그쵸? 근데 지금 대문자로 변했죠. body 하는데. 이럴 땐 어떻게 해줘야 된다? backtick을 이렇게 붙여줘야 돼요. 필수로 해야 돼요. 만약에 내가 뭔가 만들고 싶어, 내가 데이터베이스를 뭔가 만들 때, 근데 이게 대문자로 변해. 그럴 때는 무조건 backtick을 붙여주셔야 돼요. 이 body라는 거는 얘가 어떤, 그러니까 어떤 기능을 맡고 있다라고 했어요. 이 안에서. 왜? 바뀌었으니까. 그래서 얘가 어떠한 기능을 맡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이걸 써야겠다 하시면 이렇게 backtick을 붙여야 된다. 자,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하고 싶은 이름이 키워드다 할 땐 반드시 backtick을 쳐줘야 한다. 자, 여기까지 안 해본 분들은 해보시면 돼요. 이거 할 때 실행하면 잘 돼요. 그 다음에 똑같이 show database 하면 body 나오죠? 이거 삭제하려면 어떻게 하는 거야? 자, drop 쳐주시면 되겠다. 이런 식으로.